용마암옥황선녀TV 선녀은지
종로공덕심입니다.
소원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은 하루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요즘 심심합니다. 그냥 심심해요. 변화가 없는 것 같아서 좀 심심해서 어, 하루를 좀 재미나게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선녀은지 너무 궁금합니다.
오, 씨. 아메리칸 스타일.
겁나게 바쁘신데도 심심함을 느끼시는 거예요?
네, 그 테두리 속에서 계속 움직이니까요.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거든요.
근데 새로운 변화가 있는 하루하루를 살고 싶어요. 눈 떠서 하, 아이들 보내는 거 일과 똑같고, 뭐 법당 온다든지 손님 만나고 뭐 법당에 관련된 거 하고 나면 집에 가가지고 저녁하고 아이들 학원 픽업하고 그리고 자고. 아, 요즘 드라마도 재밌는 걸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안 되지. 내 잘 알지.
이번 영상 계묘년 사월 말띠 이달의 운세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세 임오생 십 번입니다. 십 번. 오늘의 가장 묘한 일은 바로 이 숫자 십이다. 그것은 모든 여성에게 좋을 수도 있고 모든 남성에게 나쁠 수도 있다. 말 그대로인 것 같아요. 우리 임오생들은 사월 이달에 내가 행하는 걸로 인해서 묘하게 나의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전환의 운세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여자들은 좋을 수 있고 남자들은 나쁠 수 있다. 이거는 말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은 그대로 순리대로 받아들이시면 되고 남성분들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상통회에서도 나와 있어요. 어, 이달에 굉장히 내가 많은 변화를 할 수 있어요. 그 변화에 그냥 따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국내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 유학을 가고 싶다. 가세요. 도전하세요. 이, 이달에는 추진력이 상당히 필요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그랬습니다. 음, 내가 꼭 이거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 라는 확실한 판단이 서신다면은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나의 미래치가 바뀔 수 있어요. 나를 굉장히 좋다고 따라다니는 남성이나 여자가 있어요. 근데 나는 그냥 중간이야. 한번 만나보세요. 그런 만남의 기회도 생길 수 있고요. 근데 그게 모든 것이 다 내 행동의 결과치로 인해서 온다는 겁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은 그냥 흘러가요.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일에. 만약에 직장 내에서도 어, 어, 직장에서 너 이런 거 한번 안 해볼래? 해보세요. 힘들 것 같아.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실패를 하더라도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오히려 나에게 굉장히 성공을 가져다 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나의 이 영역권이 생길 수 있, 있습니다. 이달에 들어오는 제안이나 나에게 누가 뭔가를 건네는 거, 나에게 오는 기회는 무조건 잡으세요. 그래야지만이 우리 임오생들은 내가 바라는 성공적인 삶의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실패를 하더라도, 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그랬잖아요. 그 실패로 인해 가지고 내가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달에는 굉장한 변화의 바람이 불 것 같습니다. 어, 파도가 치는 것 같아도 그 파도를 그냥 즐기세요. 넘실넘실. 그러다 보면은 정말 우리 임오생들은 아, 그때 내가 잘했어 라는 생각을 가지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일월, 칠월, 시월, 십이월생들은 나 안에 갇혀있지 마세요. 밖으로 나와서 사람도 만나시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우울이라든지 이 자기 불만, 예, 그리고 뭐 공황장애 이런 것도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갇혀있지 마세요. 세상 밖으로 나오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월, 사월, 유월, 팔월생들은 애인이 있으신 분은 애인들과의 다툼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사랑의 다툼입니다. 화해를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되도록이면 내가 조금 참으시고 양보하시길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내 주변의 친구들, 친구한테 서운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 어, 너 왜 나에게 이렇게 서운하게 해? 하기보다 어, 나 그러니까 좀 서운하더라 하는 나의 의사표현을 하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어, 내가 굉장히 중요한 나에게 임무 이런 게 올 수 있어요. 내가 못하더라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뜬금없는 어, 제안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월, 사월, 유월, 팔월생들은 무조건 받아들이십시오. 삼월, 오월, 구월, 십일월생들은 합격의 운세도 들어있고요. 내가 직장을 구하고자 했던 분들은 좋은 소식도 드릴 것 같습니다. 먼 거리의 여행 추천드립니다. 그 새로운 경험할 기회가 있으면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삼십사 세 경오생 이십일 번입니다. 아, 이십일 번 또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많이 하는 것도 아닌데도 음, 나온다. 아, 왜 그렇죠? 네? 아, 인생이 이렇나 봐요. 그냥 순탄하게 수월하게 탁탁탁 나가주면 참 좋을 텐데.
아, 이러면 안 되지. 내 잘 알지.
소득은 없어도 재미있는 하루. 우리 경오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달에 내가 억지로 득이 되려는 것을 내 손에 쥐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그게 물거품이 되어서 날아갑니다. 쥐려고 하기보다 어, 내 옆에 그냥 딱 가둬두세요. 지금은 먹지 마세요. 아, 고양이가 쥐를 먹을 때 어떻게 해요?
쥐를 탁 잡아가지고 바로 안 먹잖아요. 가지고 놀잖아요. 현재 나에게 처해져 있는 것을 가지고 노십시오. 그러면은 지금 내가 먹는 것보다 가지고 놀다가 먹게 되면은 굉장히 큰 득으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내가 노력 안 해도 나에게 돌아와요. 지금은 내가 억지로 만들어야 돼요. 내가 가지고 놀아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나에게 와요. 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직장에 다니시는 분이라든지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모든 이들에게 해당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내가 올 계묘년을 편안하게 삽니다. 예, 여기서 보면 운명은 당신이 땅이나 재물의 상속자가 되기 쉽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 말이에요. 여기에서는. 이번 달은 가지고 노십시오. 아, 그리고 뭐 꼭 그게 아니라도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요. 아, 이제 고백해야 돼. 하지 마세요. <laughs> 할 듯 말 듯 하세요. 뭐든지. 안 돼, 돼. 그런 내색도 하지 말고 감질만 나게. 그게 이달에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경오생 여러분들 곰이 되지 마시고 여우가 되십시오. 내가 또 살다 살다 이런 운세는 또 처음이네요. 응?
묻고 더블로 가.
일월, 오월, 구월, 십이월생들은 문서의 계약 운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약하지 마세요.
그렇게 이상해?
운세는 들어가 있어요. 하지 말고 끝물에 제가 얘기했죠. 가지고 놀다가 내가 원하는 득을 더 취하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직장 내에 승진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뜬금없는 횡재도 들어가 있는 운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월, 사월, 유월, 팔월생들은 돈거래 금물입니다. 이달에 사람 믿지 마세요. 내 수준에서 내 돈 나가게 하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음, 투기 투자 무조건 금물이겠죠. 그리고 어, 손해가 났더라도 내가 투기 투자했던 거 현금화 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금전의 마름, 금전으로 인한 고통이 들어올 수 있는 운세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월, 칠월, 시월, 십일월생들은 내가 마음먹은 거, 내가 행하고자 하는 거 드러내지 마세요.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그래야 내 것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말로 뱉고 내가 미리 선수를 친다든지 하게 되면은 그게 날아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달에는 아무도 믿지 마세요. 그냥 나만 믿으십시오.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행동으로 나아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십육 세 무오생 삼십구 번입니다. 음, 이거는 상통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이 내 운세에 그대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신은 오늘 삼십구를 뽑았다. 사업적인 문제에 대해 아주 좋다. 운이 당신의 삶의 목표이다. 당신의 견고하고 중요한 바램. 당신은 힘들게 분투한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라. 승리할 것이다. 만약 지치지 않는다면 당신은 후회할 성급한 약속을 했다. 그러나 반드시 지켜야 한다. 당신의 소원을 얻게 될 것이다. 어, 끝부분 가서 조금 해석이 힘들 수 있을까요? 음, 당신은 힘들게 분투한다는 말 자체가 하는 일이 그렇게 순탄하게 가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지만 포기하지 마라. 승리할 것이다. 만약 지치지 않는다면 당신은 후회할 성급한 약속을 했다. 내가 지금 행하고자 하는 게 이달에 굉장히 지쳐가지고 포기할 수도 있는 운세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겨내셔서 성공을 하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여기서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굉장히 운세 자체가 아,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있는 그런 운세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힘들더라도 이겨내줘요. 힘들 뿐이에요. 이겨내셔가지고 힘들어도 끝까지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월, 오월, 구월, 십이월생들은 너무 성급하게 무언가를 추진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독불장군은 금지이고요. 조금 천천히 차분히 가시면은 실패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조금의 금전운은 상승할 것 같고요. 어, 사람 간에 있어서도 내가 끌려가기보다 내가 리더하셔가지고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월, 이월, 팔월, 시월생들은 우울증 조심. 어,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것에 불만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살아가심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달에는 사람 믿으시면 안 되고요. 돈거래는 금물입니다. 일, 이월, 팔월, 시월생들은 조금 이달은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달로 만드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월, 유월, 칠월, 십일월생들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교차하는 운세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면은 만약 내가 돈이 들어왔으면은 돈이 들어와가지고 들어와서 막 좋다 이러는데 갑자기 아이가 아프다든지 뭐 남편이 속을 상하게 한다든지 그런 것처럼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같이 겸해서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러려니 하시면서 좋은 일에 아유 그래도 이게 어디야, 좋은 일이 발생했는데 그러면서 이달을 어, 해피하게 지내시길 권해드립니다. 사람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이번 달은 투기 투자 금물입니다. 돈이 내 손에서 안 나가게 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오십팔 세 병오생 사십팔 번입니다. 우리 병오생 여러분들은 이달에 선택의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상통을 읽어줘도 좀 해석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것을 활용하시려고 해야지, 어, 내가 답답하다고 내가 싫다고 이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은 하면은 절대로 안 되고요. 근데 이달에는 그런 게 나한테 과제로 들 것 같아요. 현재의 답답함이 나에게 굉장히 강하게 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답답함을 나로 인해 가지고 어, 무언가를 하려고 하기보다 주변을 활용해서 내가 극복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말이 어렵나요? 어, 어려워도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너무 나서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무 나서게 되면 깨지는 게 들어와 있어요. 내가 나서지 말고 주변을 조금 활용하시고. 아, 제가 이거 계묘년 운세에서도 이 병오생들은 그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주변을 오래 잘 활용하라고. 내가 이 무언가 어, 나의 이 답답함을 풀려고 하더라도 현재에 충실해서 그 답답함을 풀어라. 이번 달은 그게 정답입니다. 그 이상은 없어요. 그게 다예요. 그 속에서 해법을 우리 손이 병오생 여러분들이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월, 오월, 팔월, 시월생들 뜬금없는 기쁜 소식도 드릴 수 있는 운세가 들겠지만 조금의 사고수, 건강조심도 들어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소화라든지 호흡기 계통이 조금 안 좋으셨던 분들 그러려니 하고 넘기지 마시고요. 어, 병원에서 꼭 검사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월, 이월, 유월, 십이월생들은 자기 안에 갇혀있지 마세요. 자기가 기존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던 것보다 어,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받아들이세요. 내 생각과 내 주변 사람들의 생각을 합치세요. 그래야 어, 이 달을 순탄히 넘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금전에 다른 근심 발생하고 인간의 근심도 발생할 것 같습니다. 워낙에 병오생 일월, 이월, 유월, 십이월생들은 조금 미련한 소 같은 근성들이 있어요. 그 미련한 소의 근성을 발휘하셔가지고 무단히 이 달을 헤쳐나가시길 바라봅니다. 사월, 칠월, 구월, 십일월생들은 투기투자 금물이고요. 너무 오만하시면은 그 오만 속에서 뒤통수 맞습니다. 꼭 그거 명심하시고, 그리고 금전에 조금의 손재의 운세가 들어가 있고요. 문서의 계약의 운세도 들어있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안 하지 마시고 마음이 조금 안 들더라도 문서 계약할 건이 발생하게 되면 무조건 계약을 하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부자와의 다툼, 내 주변 사람들과의 다툼 시비수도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한 단계 낮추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갑오생 육 번입니다. 읽어드릴게요. 만약 도박이 있다면 반드시 해야 한다. 숫자 육. 오늘 좋다. 운명은 당신에게 재능을 주었다. 운명은 또한 기술도 주었다. 이것은 삶에 있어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만약 당신이 그것을 잘못 사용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다음에 바라는 것은 허용될 것이다. 당신의 소망을 얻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갑오생 여러분들은 어, 주저하지 마시고 멈추지 마시고 행해야 되는 운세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편안함을 추구하지 마세요.
몸을 조금 괴롭히십시오. 이 성취의 만족을 좀 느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어, 내 남편이나 내 자식이나 내 주변의 사람들의 불만이 계셨던 분들도 참지 마시고요. 그러면 얼마 안 가서 이게 히스테리적인 걸로 폭발을 할 수가 있어요. 한 개 한 개씩 어, 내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셔가지고 풀어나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일월생, 삼월생, 오월생, 구월생들은 뜬금없는 소식이 나에게 들릴 것 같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나에게 무언가의 뜬금없는 제안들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 새로운 경험도 할 수 있는 운세가 들어오고요. 무조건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월, 사월, 팔월, 시월생들은 건강조심 들어옵니다. 평상시에 허리가 안 좋으셨던 분들, 심혈관 계통으로 조금 약하셨던 분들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건강검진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요. 내 스스로가 조금의 긍정의 마인드가 필요한 운세가 될 것 같습니다. 유월, 칠월, 십일월, 십이월생들은 너무 먼 거리의 여행 금물입니다. 조금의 사고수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조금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은 평상시 운전하시는 분들도 운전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운동 같은 거 다니시는 분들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는 운동도 쉬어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전거래는 하시면 안 되고요. 투기 투자는 금물입니다. 조금의 손재수, 이달에 내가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그러면은 그 돈이 내 돈이 안 될 확률이 많습니다. 돈 거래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내가 어떤 사람이 나한테 돈을 부탁했으면 내 마음이 찝찝하지 않는 선에서 그냥 준다고 생각하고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말띠 사월 이달의 운세였습니다. 이 말띠 여러분들 좋은 일들만 많은 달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양띠 외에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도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선녀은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우리 소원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마암옥황선녀티비 선녀은지
성공덕심이었습니다.
소원이 여러분 감사합니다.